오늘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쭉 훑어보니까요. 2025년 11월 25일 미국 시장 마감 소식인데 솔직히 좀 혼란스러워요.
어떤 점에서요?
한쪽에선 회사 내부 사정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주식을 팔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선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이 지금이 바로 기회다 이렇게 외치고 있거든요.
네네.
이 상반된 신호들 속에서 우리는 대체 뭘 믿어야 할지 오늘 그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특히 연휴를 앞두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용한데도 유독 몇몇 기업에서는 내부자와 외부의 시선이 이렇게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마치 한쪽에서는 폭풍우가 온다고 소리치는데 다른 쪽에서는 날씨가 아주 맑다고 말하는 것과 같죠. 오늘 이 혼란스러운 신호들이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속내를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미스터리를 풀 첫 번째 단서부터 찾아보죠. 바로 회사 내부자들의 움직임인데요. 자료를 보니까 주가가 막 오르거나 최고점을 찍을 때 기다렸다는 듯이 주식을 파려는 움직임이 여러 곳에서 포착됐어요.
맞아요. 이게 뭐랄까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비슷한 패턴이 보여요.
패턴이요?
네, 구체적인 사례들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우선 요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커피 체인 더치브로스 BROS의 경우를 보면요. 창업자와 관련된 주요 주주가 무려 64만 8천 주.
64만.
네, 현재 가치로 따지면 약 3,450만 달러, 우리 돈으로 400억 원이 넘는 엄청난 물량을 팔겠다는 계획을 공시했어요.
와, 400억 원이요? 이건 그냥 개인적인 용돈 마련 수준이 아닌데요. 시장에 주는 충격도 꽤 클 것 같아요.
웨이페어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공동 창업자인 CEO랑 다른 창업자가 각각 15만 주씩 매도 계획을 신고했거든요.
잠깐만요. 웨이페어면 지금이 연말 쇼핑 시즌이라 한창 바쁠 때잖아요. 블랙 프라이데이다, 사이버 먼데이다 해서.
맞습니다.
실적 기대감이 가장 높을 시점인데 바로 이때 창업자들이 주식을 판다는 게 좀 의아한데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가장 장사가 잘 될 거라고 모두가 기대하는 시점에 회사를 만든 사람들이 현금화를 한다는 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들죠.
그러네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인 컴패스의 사례는 더 극적이에요. 주가가 52주 신고가, 즉 1년 중 가장 높은 가격을 경신하면서 축포를 터뜨린 바로 그날이었어요.
바로 그날에요?
네, 법무총괄임원이 자사주를 매도했다는 공시가 나왔어요. 타이밍이 정말 절묘하죠.
와, 그건 정말 아니, 이건 거의 노골적이네요. 주가가 최고점을 찍는 걸 보고 지금이다 하고 바로 실행에 옮긴 느낌인데요. 보험 기술 회사인 레모네이드도 비슷한 맥락이었죠.
네, 레모네이드는 하루 만에 주가가 8% 넘게 급등했는데 그러자마자 한 임원이 보유 주식을 팔겠다는 계획서를 제출했어요.
하,
결국 이 모든 사례를 묶어보면 이익 실현이라는 하나의 공통된 키워드가 보입니다. 주가가 한껏 올랐을 때 회사 내부자들이 현금화에 나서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움직임을 무조건 나쁘게만 볼 수는 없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미리 정해둔 계획에 따라 기계적으로 파는 걸 수도 있고 세금을 내거나 집을 사는 것처럼 개인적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물론이죠.
모든 내부자 매도를 회사가 위험하다는 신호로 해석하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나요?
아, 물론입니다. 아주 정확한 지적이세요. 모든 내부자 매도가 악재는 아니에요. 사전에 제출된 계획에 따른 자동 매도일 수도 있고 말씀하신 대로 개인적인 자금 필요 때문일 수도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패턴이에요. 한두 군데가 아니라 서로 다른 산업에 속한 여러 기업에서 특히 주가가 고점에 다다랐을 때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난다는 점이죠.
아, 동시다발적으로요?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 내부자들이 보기에 현재 주가가 충분히 매력적인 매도 가격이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개별적인 행동보다는 그 동시다발적인 패턴에 주목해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런데 이 패턴에서 벗어난 아주 흥미로운 예외가 하나 있었어요.
네, 소파이 말씀이시죠?
맞아요. 핀테크 기업인 소파이, SoFi는 내부 임원이 4만 6천 주를 매도했는데 주가는 오히려 5% 넘게 급등했단 말이죠. 이건 어떻게 된 일인가요?
바로 그게 오늘 이야기의 두 번째 단서로 넘어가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아하.
소파이의 경우는 내부자의 매도라는 부정적인 신호를 월스트리트의 강력한 매수 추천이라는 외부의 긍정적 신호가 완전히 압도해버린 사례거든요. 내부자와 외부 분석가의 시선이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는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보죠.
네, 정말 공감해요. 내부자들은 이만하면 됐다고 파는 것 같은데 월가에서는 아니다, 더 간다고 외치고 있는 거잖아요. 월가의 황소, 즉 강세론자들은 도대체 뭘 보고 그렇게 확신하는 걸까요?
그들의 논리를 한번 들여다보죠. 방금 말씀드린 소파이가 가장 대표적인 예예요. 내부자 매도 소식이 나왔음에도 한 분석가는 지금은 테이블을 두드리면서 사야 할 저점 매수 기회다.
테이블을 두드리면서요?
네, table pounder라는 격한 표현까지 써가며 강력 매수 리포트를 냈어요. 심지어 앞으로 1년 안에 주가가 39%나 더 오를 수 있다고 봤죠.
와, 대단한 자신감이네요. 내부자 매도 같은 건 그냥 무시해도 될 만큼 미래 성장성을 아주 밝게 본 거군요. 아까 내부 임원이 주식을 팔았다고 했던 레모네이드 LMND도 월가 평가는 정반대였죠.
맞아요. 시티즌스 JMP 증권사는 레모네이드의 목표 주가를 기존 60달러에서 80달러로 무려 33%나 올려잡았어요.
33%나요?
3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을 뛰어넘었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죠.
내부 임원은 주가 급등을 이용해 차익 실현을 했지만 월가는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본 겁니다.
그렇군요. 이런 긍정적인 평가는 다른 기업에서도 이어졌어요. 스위스 운동화 브랜드로 유명한 온홀딩도 최근 실적을 바탕으로 여러 금융 매체에서 강력 매수 등급을 유지하면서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평가했고요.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도 비슷한 평가를 받았네요. 최근에 주가가 좀 떨어졌는데 이걸 일시적인 에어포켓이라고 표현한 게 재밌었어요.
아, 네. 비행기가 난기류를 만나 잠시 흔들리는 것뿐이니 걱정 말고 오히려 매수 기회로 삼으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미래 가치에 대한 믿음이 강하게 깔려있는 분석들이에요. 하지만 당연히 반대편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아, 비관론자들도 있었군요.
네, 시작을 비관적으로 보는 곰들의 신중한 시각도 분명했죠. 예를 들어 선구매 후지불 서비스로 유명한 Affirm 홀딩스, AFRM의 경우 트루이스트 증권이 매수 의견은 유지했지만 목표 주가는 90달러에서 85달러로 살짝 낮췄어요.
아, 좋긴 한데 예전만큼은 아니야. 이런 뉘앙스네요.
맞습니다. 단백질 식품 회사인 벨링 브랜즈, BRBR에는 하향 조정폭이 훨씬 컸어요. 4분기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니까 JP모건과 미주호 증권이 목표 주가를 45달러에서 각각 36달러, 40달러로 대폭 낮췄더라고요.
와, 그건 정말 냉정한 평가네요.
네, 실적이라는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자마자 바로 평가가 달라진 거죠. 귀리 음료로 우리에게도 익숙한 otly 그룹도 마찬가지예요. DA 데이비슨이라는 투자은행이 매수 의견은 유지하면서도 목표 주가는 17달러에서 14달러로 내렸습니다.
와, 정말 제각각이네요. 이렇게까지 의견이 다르니 투자자 입장에서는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하나 싶고요.
그렇죠.
내부자의 행동과 월가 분석가들의 리포트, 이 두 가지 상반된 신호가 충돌할 때 우리는 어떤 점에 집중해야 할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해요. 이들의 판단 근거가 무엇인가 하는 점이죠.
판단의 근거요?
네, 잘 들어보면 월가 분석가들은 주로 미래의 성장성에 베팅하고 있어요. 소파이의 금융 플랫폼 잠재력, 코인베이스의 암호화폐 시장 확장성처럼 아직 완전히 실현되지 않은 미래 가치에 점수를 주는 경향이 강하죠.
아,
반면 내부자들은 현재의 가치를 보고 행동해요. 그들이 보기에 지금 주가는 충분히 고평가되었거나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더 오르기 힘든 매력적인 현금화 지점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분석가들은 망원경으로 먼 미래를 보고 있고 내부자들은 바로 눈앞의 현실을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석 리포트를 볼 때 그 근거를 꼼꼼히 따져봐야 해요.
근거를요.
벨링 브랜즈처럼 구체적인 실적이라는 숫자에 기반해서 목표가가 조정된 건지 아니면 소파이처럼 기대감이라는 청사진에 기반한 건지를 구분해야 한다는 거죠.
둘 중 어느 것이 더 신뢰도가 높은지는 투자자 각자의 판단에 달려 있고요.
알겠습니다. 이제 좀 정리가 되네요. 내부자의 행동과 외부의 분석, 이 두 가지를 교차해서 보되 그 판단의 근거가 현실에 있는지 미래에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핵심이군요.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과는 상관없이 완전히 자기만의 이야기로 움직인 기업들도 있었어요. 이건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네, 시장 전체 분위기와는 무관하게 개별 기업의 독자적인 소식이 주가를 움직인 사례들이죠. 가장 의외였던 건 주식거래 앱으로 유명한 로빈후드였어요.
맞아요.
주가가 하루에 6에서 7%나 급등했는데 막상 그 이유를 찾아보니 회사 자체의 호재가 아니었어요.
저도 이거 보고 좀 놀랐어요. 로빈후드 CEO인 블라드 테네브가 따로 공동 창업한 AI 스타트업 하모닉이 무려 2조 원을 가까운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소식 때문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로빈후드랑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일인데 주가가 저렇게 뛴다는 게 신기하네요. 이른바 CEO 프리미엄 효과라고 해야 할까요?
딱 맞는 표현입니다. CEO의 능력이 그가 운영하는 다른 회사에까지 후광 효과를 미친 거죠.
아,
반대로 회사 스스로 우리 주식은 싸다고 자신감을 보여준 것도 있어요. 바로 언론 재벌 루퍼트 머독의 뉴스코프 NWS인데요.
뉴스코프요.
이 회사는 10억 달러, 즉 1조 원이 넘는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하는 공식 서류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어요.
아, SEC 공시면 그냥 우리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하는 수준이 아니라 투자자들에게 공식적으로 약속하는 거나 다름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주 강력한 거죠.
회사 돈으로 자기 주식을 사들인다는 건 경영진이 보기에 현재 주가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겠네요.
맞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는 우리 회사 가치를 안다는 자신감의 표현이죠. 또 다른 흥미로운 사례는 원격 의료 플랫폼인 힘스 앤 허스였어요.
아, 네.
2020년에 캐나다 체중 감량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등 구체적인 글로벌 확장 계획을 발표했어요. 이 소식이 나온 날 단기 주가는 오히려 조금 하락했지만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 방향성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뉴스였죠.
약간 가십성 뉴스도 있었어요. 핀테크 기업 블럭의 CEO 잭 도시가 혹시 비트코인을 처음 만든 네, 전설적인 인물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냐는 루머가 다시 돌았다고요.
아, 그 루머요? 네, 정말 뜬금없는 루머였죠. 물론 회사의 펀더멘털, 그러니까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에는 아무런 영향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가십 하나가 시장의 관심을 단번에 집중시키는 효과는 분명히 있었죠.
그렇군요.
이런 점도 시장의 한 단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모든 단서를 종합해 볼 시간입니다. 내부자들은 고점에서 팔고 있고, 월가는 미래를 보며 사라고 하고, 어떤 기업들은 아예 자기만의 길을 가고 있고, 이 복잡한 신호들을 모아보면 오늘 시장은 어떤 그림으로 요약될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신중함 속에서 진짜를 가려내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신중함 속에서 진짜를 가려낸다.
네, 연휴를 앞둔 조용한 수면 아래에서 내부자 매도라는 경계 신호와 개별 기업의 성장 스토리나 자사주 매입 같은 기회 신호가 아주 치열하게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아,
이건 이제 시장 전체의 흐름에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각각의 기업이 처한 개별 상황과 펀더멘탈을 훨씬 더 깊고 꼼꼼하게 들여다봐야 할 시점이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정말 여러 기업들의 속사정을 깊이 파헤쳐봤네요. 내부자의 움직임, 월가의 엇갈린 평가, 그리고 기업 고유의 소식까지. 덕분에 시장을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자료를 보면 뉴스코프처럼 자사주 매입을 통해 주가가 싸다고 외치는 회사가 있었고 웨이페어나 더치브로스처럼 내부자 매도를 통해 주가가 비싸다는 신호를 보내는 회사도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이 명백히 반대되는 두 신호는 회사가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대해 각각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투자자라면 이 두 가지 신호 중에서 어느 쪽에 더 마음이 가시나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질문이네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